안녕하세요. 이곳은 가수 이찬원님의 소식을 공유하고 찬원님을 함께 응원하는 Chanddo News 채널입니다. 오늘 12월 30일 밤 10시에 방송될 뽕숭아학당에서 탑6는 겨울을 상징하는 인기 캐릭터로 변신, 예상을 뛰어넘는 비주얼 쇼크를 선보이며 현장을 들썩이게 할 예정입니다. 여기에서 이찬원님은 겨울왕국의 여왕 엘사로 재탄생, 또사라는 새로운 별명을 획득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찬원님은 겨울왕국의 주제가인 Let It Go를 이찬원님만의 특유의 버전으로 재해석, 세상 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구수한 Let It Go를 열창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화 겨울왕국과 이찬원님이 분장하게 될 엘사, 그리고 주제가 Let It Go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겨울왕국을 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내용을 알고 보시게 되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애니메이션 뮤지컬 영화 겨울왕국은 2014년 1편이 개봉되었고 겨울왕국 2는 작년 2019년에 개봉되어 많은 히트를 친 디즈니 애니메이션 영화입니다. 이찬원님이 이번 뽕숭아학당에서 분장하게 될 엘사는 겨울왕국의 주인공입니다. 이 영화에서 엘사는 남들에게 못할 초능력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힘을 갖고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엘사는 가장 친한 동생 안나에게도 그 말을 하지 못하고 통제할 수 없는 자신의 초능력이 두려워 왕국을 떠나게 되고, 동생 안나는 얼어붙은 왕국을 구하기 위해 언니를 찾아 떠나게 된다는 이야기를 담은 영화입니다. 이찬원님이 이번 뽕숭아학당에서 부르게 될 Let It Go라는 노래는 애니메이션 영화 겨울왕국에서 주인공 언니 엘사가 눈보라를 헤치며 걸어갈 때 부르는 이 영화의 주제곡이자 가장 유명한 노래이며 실제로 부른 가수는 이디나 멘젤이라는 가수입니다.
Go, let it go. I am one with the wind and sky.
연말을 즐기기 힘든 요즘 탑6가 시청자들이 마음껏 웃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 언택트 연말 특집을 만들었다며 뽕숭아학당은 새해에도 따뜻한 웃음과 감동을 전하는 프로그램이 되도록 노력하겠다. 앞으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시청자들의 웃음을 위해 노력하시는 방송국 관계자와 스태프분들, 그리고 이찬원님을 비롯한 탑6 모든 분들께 2020년 너무 수고 많으셨고 저희들에게 이렇게 웃음을 선사해 주시느라 고생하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Let it go, let it go. When I rise like the break of dawn.
이상 Chanddo News 리포터 또또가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촌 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